2025년 8월 25일 주요 코인 관련 뉴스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트코인. 최근 비트코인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8월 들어 1.6%가량 하락했으며 8월 초 11만 달러 선 붕괴에 베팅하는 옵션 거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8월은 계절적으로 약세장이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와 ETF 자금 순유출 현상도 나타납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과 미국 고용 데이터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옵션 시장에서는 8월 초 11만 달러 이하로 하락할 거란 풋옵션 베팅이 커지고 있으며 이로 인한 불안 심리가 상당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 소식 제작에 큰 도움이 되오니 부탁드립니다. 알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비트코인 외에도 이더리움 5.4%, 솔라나 6.7% 등 대표 알트코인들도 8월 중 하락세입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파이코인 상장을 거부한 점도 약세 파이코인 전망에 기여했다. 파이코인이 복수의 국가에서 당국으로부터 scam으로 간주되고 파이코인의 smart contract가 완전히 오픈소스가 아니라는 점이 주요 거래소 상장 가능성을 저해하고 있다. 다만 새로운 상승 기대도 일부 존재합니다. 특히 투자 유입이 늘어날 경우 솔라나 등에서 급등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기업 등의 대거 매수 움직임이 이어질 경우 솔라나 가격이 크게 오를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에테나, 콘플럭스, XDC 네트워크 등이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하며 알트코인 시장에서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정 코인 동향. OKB 코인은 8월 23일 최고가 249.40달러를 기록한 후 8월 25일 235.80달러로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최근 공급 축소로 가격이 급등한 바 있습니다. 베라체인은 8월 25일까지 엄청난 호재 소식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요약. 8월 25일 전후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주요 코인을 포함한 전체 시장이 최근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옵션 시장 등에서도 하락을 예측하는 베팅이 늘어났습니다. 알트코인 중 에테나, 콘플럭스, XDC 등은 최근 강한 상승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OKB, 베라체인 등 일부 코인에 대한 긍정적 이슈와 예측도 발견됩니다. 추가 궁금한 코인별 소식이나 시세 관련 뉴스가 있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